우리 영도는 특성상 여름에는 저희 동네 이런 데보다는 3, 4도가 낮아요.
네. 네. 아하.
이 물이다 보니까 그런가 봐요.
아, 그래요?
그리고 겨울에는 대신 따뜻하고, 이 경치 한번 보세요.
네.
이게 지대가 높아가지고 너무 공기도 좋고, 바로 고갈산, 이거 고갈산에 대한 전설, 고갈산 할머니가 계셔가지고 저 이사 나가면은 낮에 나가면 안 된다더라고요.
예. 네. 야. 예. 네. 네. 아.
밤에 나갑니다. 영도 사람은 이사 갈 때.
아.
<laughs>
아. 근데 영도도 맛집 많은 것 같아요.
아, 많죠.
예. 오늘 뭐 어떤 맛집으로?
예. 아, 제가 알기로는 서지로만.
네. 아, 스지.
예, 예.
진짜 맛있어요. 와. 스지 하는 그 요리집 잘 없지 않습니까?
라고요. 예. 아, 없지요. 그 힘들잖아요. 그 작업 자체도 전처리 과정도 힘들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한번 가보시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장님 보니까 여기 있네요.
아, 그러네요.
왔다 식당.
예, 이렇게.
아, 이름 좀 특이하다.
<laughs>
왔다. 왔다 하면은 요즘 말 치면은 대박이다 이런 뜻도 아니겠습니까? 야, 왔다.
그런가 보습니다. 아, 맞는가요?
몰라, 저 그런 생각 같습니다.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 왔다가 있으면 또 갔다도 있어야 되는데.
예. 이렇게. <laughs>
<laughs> 장님들 보니까 건물이 이거 오래됐다 했는데 건물이 신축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죠? 새 거죠?
예.
아직까지?
제가 알기로는 이 집도 30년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예.
30년이요?
예, 안녕하세요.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수고 많으십니다. 네. 스지 다 스지네요. 보니까 메뉴가.
아, 예, 예.
아, 메뉴밖에 없어요. 아, 한우 스지 전문집. 아, 메뉴판 보니까요.
예.
맑은 전골, 그다음에 된장 전골, 김치 전골, 수육도 있고.
예.
야, 장님은 스지 좋아하십니까?
아, 좋아하죠. 예, 좋아하지요.
예, 저도 엄청 좋아합니다.
몸에 좋잖아요. 이 연골에도 좋고, 예.
맞습니다. 김치 전골도 있고 된장 전골도 있고 아마 스지에 기름기가 좀 많이 있겠습니까?
아무래도 육고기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
그죠? 그죠, 그죠.
된장이 제일 나아요. 그렇게 그 메인, 우리가 메인을 된장으로 정해놓고.
예, 맞습니다.
예.
일본 같으면 스지 미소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죠?
큐슈 지방, 오사카 이런 데 가보면은 서지가 꼭 들어가요.
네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사실 스지란 게 일본말이지 않습니까?
예, 예.
한국말로는 힘줄이고, 그리고 우리 시청자들 분들 위해서 제가 스지하고 도가니하고, 스지는 제가 금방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의 사태에 있는 힘줄이고, 도가니는 무릎에 있는 거, 무릎에 있는 그걸 도가니라 합니다.
예, 예. 음, 음. 네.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비슷한데
예.
확실히 다르죠.
요거 장아찌, 고사리, 숙주, 김치, 파래, 시금치. 어묵 있습니다. <laughs> 삼진 어묵 아닙니까 또?
아, 색깔 봐서는 저희 것 같아요.
아니 색깔하고 맛.
저희 거 맞습니다.
이야, 그걸 어떻게 아세요?
자기 자식을 못 알아보는 <laughs> 엄마가 있습니까?
<laughs> 아니,
<laughs> 사장님, 저희 어묵 맞지요?
예, 고산식품에 내나.
예, 예, 맞습니다.
그죠?
예, 유통, 예.
기름을 부어봤습니다, 사장님.
아유 진짜 놀라신. 어묵 보고 대단하시네요.
<laughs> 대충 집집마다 그 특성이 있으니까요.
그 맛보시고. 네네.
보면 어느 집 거다 하는 거는 알지요. 그런데 우리 거는 확실히 맞춥니다.
아니 진짜.
<laughs>
저희들도 이 묵도 새벽에 나와가지고 다 일일이 반찬 만든 겁니다.
예.
다 저희들이 참 다 그런 거.
아, 어묵도 최고급으로 쓰시고 이 나물 반찬 정말
네.
한번 자시보면 알 거예요.
정갈합니다. 예.
<laughs> 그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잠깐만 또 수육 가져올게. 수육부터 자시면 됩니다.
예, 예.
사장님 이거 소스는 무슨 소스예요?
그거는 계좌에다가 다른 걸 섞어 있는 겁니다.
아, 겨자 소스.
다른 건 나중에 한번 자시보세요. 그게 다 잘 보여.
네네. 자, 여기도 겨자 소스 있다, 그죠? 장님 겨자 소스.
예, 예, 예.
조금 더 오래 끓여야 되는데, 그죠?
조금 끓이라고 하셨어요.
예예.
아, 뭐가 들어갑니까?
지금 보니까는 뭐 서지 있고요.
교수님 한번 봐도. 예.
서지 있고, 그 다음에 된장국인데, 그 일반 된장국에다가 서지를 넣는 것 같았습니다.
향은 참 좋은데요.
예. 서지까지 들어가니까 이게 환상적인 이게 보약입니다.
네. 예.
진짜 이건 보약입니다. 사장님 이게 소자예요?
예.
예, 소자 한번 자시보세요.
이거 왕자인데?
아, 이게
이 대자는 엄청 커, 살아가.
대자가 이거 왕자인데요?
여기다 찍어 먹습니까? 소스에.
예.
고기는 거기 찍어 자시고, 국물을 한번, 그냥 국물만 한번 떠
예. 아.
이거
자시보세요.
예.
거기 이제
젓가락 제가
국물만 한.
다른 거로 육수가 아니고 그대로 우러난 겁니다. 그 고기에서 같이 해서 한번 먹어봐요.
아, 예. 오.
냄새가 뭐 아무 그게 없어요.
진짜.
자체가 개운하고 그렇게 그건 육수를 사용하지만 우리는 육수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 한우 고기 자체가 좋다는 게 그게
너무 깔끔해요. 시원한데 그렇잖아요. 이게. 아, 예.
야, 네, 깔끔하네요.
입증이 되는 게 이게 깔끔하게 다른 거 안 하고.
아, 이래서 왔다 식당, 왔다 식당 하는가 봐요. 아, 예.
왔다다 왔다.
오늘 추운 날 이런 걸 잡사야 속이 든든하지 않습니까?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와, 부드럽네요.
엄청 연합니다.
예.
스르르 녹아가 들어가는 씹을 게 없는 것 같아요.
예. 깔끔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핏물 제거를 해야지 육수가 이렇게 맑습니다.
예.
아, 진짜 진짜 맛있어요. 와. 양파, 그 다음에 대파, 그 다음에 또 뭐 생강 잡내내고 요런 것들하고 같이 삶아서 요 국물 빼는 것 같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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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맛있어요.
네.
저 교수님 얘기 안 듣고 제가 먹기만 하고.
예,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장전골.
네, 아, 된장 전골.
예.
아, 전골입니다.
예. 아, 예.
예.
안 끓이는. 아, 향부터 좋아요.
자, 네.
음. 역시 이것도 부드러워.
밥하고 진짜 너무 이게 가족들하고 한번 같이 와야 되겠습니다.
음.
수육이 여기 보니까 작은 게 4만 원에 7만 원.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닙니다.
아니죠. 이거 귀한 이 스지를, 예.
예, 예, 맞습니다.
이게 한 마리 얼마 안 나오잖아요, 사실.
소 한 마리 잡으면 3kg 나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예, 맞아요.
그러니까요. 한 마리에 3kg.
그래 치면은 이건 뭐 그저, 예.
진짜 산 겁니다. 인터뷰.
잠깐만.
아, 예.
가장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사장님은 요 30년 동안 이 스지로 하나만 하시.
예. 한우 아이고는 서버지기를 안 했습니다.
아니 왜?
차라리 없으면 안 해버리고.
아니 수입 서지가 네네.
한 사람. 수입 스지하고 한우 스지하고 전혀 다릅니다. 우리 보통 그 뷔페 같은 데 가면 도가니탕 내놓은 거 있죠.
예. 예, 예, 예.
그거 먹어보면 느끼한 맛이 안 납니까?
네. 아, 다르죠.
아,
예.
그런데 이걸 뭐 자시 보시면 어때요?
깔끔하죠.
구수하잖아.
너무 다릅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우리 장인님들은 다 뚝심들이 이렇게
35공이 지금까지 확 확장된 부분도 그런 거 아닙니까?
상호명을 왜 왔다라고 지었습니까?
뭐 모든 것이 왔다 최고의 그거다 그런 기분에 <laughs> 그런 취향으로.
최고다. 그죠? 최고 맞죠? 그죠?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왔다가 왔다 갔다 뜻 아닙니다.
음, 예.
예.
자, 왔다.
최고란 뜻입니다. 옛날에. 예, 왔다.
왔다.
어떤 해군 중령분들은 부인이 같이 안 먹었는데 그 올라가 임신을 했던가 봐, 대전인데.
그죠.
아, 예.
그래가지고 이게 먹고 싶다고 막 직접 자기가 와가지고 사가가신 분도 있고 그리고 서울서도 많이 내려오시더라고요.
네.
인터넷에 많이 떠가 있잖아요. 왔다 식당 하면 영도 맛집을 두드리면 제일 영도 그 왔다 식당이
네네. 예, 예. 네.
아, 예,
나온다고.
예,
예.
그래서 그 자부심도 있고.
예.
그래서 일일이 이 반찬도 한 가지 한 가지 저희들 새벽에 나와가지고 다 만듭니다.
네.
그날 그날 이것도 삶고.
음, 음.
그래서 저희들 나오는 게 여기 3시 반에 나와요.
아유.
네, 예.
그래서 늦게까지 할 수도 없고 이제 다 만족해 하시니까 그게 기쁨 아닙니까? 손님들이 자시고 하면 만족해 가시는 그게 굉장히 저희들로서는 힘이 돼요.
음. 음.
고맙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잘 먹었습니다. 사업 하시고요.
바깥 날씨 오늘 추운데 든든한 한 끼.
네.
오늘 메뉴 탁월했습니다.
오늘 스지 먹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 정말 좋은 한 끼였습니다. 감사합니다.